이번 시간에는 위대한 투자가들의 명언을 통해 주식에 관한 그분들의 생각을 함께 살펴보고 가슴속에 새겨보겠습니다. 첫 번째 순서로 위대한 투자가 워런 버핏의 명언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잭팟을 터뜨렸다고 말하는 사람들을 부러워해서는 안 된다. 이것이 성공적인 투자의 핵심이다. 자신의 길을 가는 것이 성공의 비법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주변에 간혹 어떤 종목으로 대박이 났다는 말을 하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나도 주식 투자로 돈을 벌고 싶기에 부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이 안 되길 바라거나 그 사람이 하는 주식 투자 방법, 종목을 따라해서는 안 됩니다. 그냥 축하해주고 술 한잔, 밥 한 끼 얻어먹고 우리는 농사짓듯 우리의 투자를 하면 됩니다. 솔직히 어떤 종목에서 대박이 났다고 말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초보자일 경우가 많습니다. 그들은 손실난 종목에 대해서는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또 투자 금액도 소액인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 투자 금액이 오억, 십억 이상인 경우 열 배 수익까지 보유하는 것은 매우 힘들어집니다. 주가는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며 상승하기에 상승의 처음부터 끝까지 모두 먹고 나올 수는 없습니다. 자신의 능력만큼 이익을 실현하면 됩니다. 대박이 나는 투자 방식은 쪽박나기도 쉬운 투자 방식입니다. 주식 투자 고수분들은 어느 한 종목에서 대박을 친 사람들이 아니라 십 년 이상 꾸준히 수익을 내는 분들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수익에 대해 잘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럴 필요도 없고 골치 아픈 일들이 생긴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단지 그들은 자신만의 방식으로 자기의 길을 묵묵히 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 주식시장은 적극적인 자에게서 참을성이 많은 자에게로 돈이 넘어가도록 설계되어 있다. 돈을 쫓아 적극적으로 투자해서는 안 됩니다. 사람들과 방송에 그럴싸하게 이야기되고 주가가 다이나믹하게 움직이는 주식에 적극적으로 투자하는 것은 여름에 씨앗을 뿌리는 것입니다. 결국 씨앗은 타 죽게 될 것입니다. 겨울, 봄에 밭을 갈고 씨앗을 뿌리면 됩니다. 누구도 관심 없고 과연 싹이 트고 잘 자랄까 하는 의구심도 들지만 참고 견디면 결국 가을에 과실을 수확할 수 있습니다. 경험이 쌓이면 지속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이 쌓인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삼. 능력 범위 안에 있는 기업만 평가할 수 있으면 된다. 능력 범위의 크기는 중요하지 않다. 하지만 자신의 능력 범위는 반드시 알아야 한다. 우주항공, 에이아이, 로봇, 전기차 등 사람들은 새롭고 잘 모르는 것에 대해 호기심을 느끼고 높은 가치를 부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투자는 자신이 확실히 아는 능력 범위 내에서 투자하고 수익을 얻으면 되는 것입니다. 우주 분야에서 백 퍼센트 수익을 내든 편하게 자신이 잘 아는 능력 범위에서 백 퍼센트 수익을 내든 수익은 같은 수익입니다. 하지만 자신의 능력 범위 안에서는 투자는 리스크가 적고 마음도 편안합니다. 쌀과 마늘, 배추, 고추 등을 키우던 농부가 망고가 좋아 보인다고 심으면 상당 기간 수업료를 지불해야 할 것입니다. 사. 자본주의 시대에 인간은 여러 가지 지적 수단을 발전시켜 왔지만 감정과 심리의 벽은 여전히 높기만 하다. 주식시장에 나와 있는 책들을 분류해보면 심리에 관한 내용이 팔십 퍼센트이고 기술적, 기본적 분석에 관한 내용이 이십 퍼센트입니다. 위대한 투자자 앙드레 코스톨라니는 주식시장의 구십 퍼센트는 심리게임이다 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보이지는 않지만 주식은 심리가 다입니다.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본 과정, 주식 투자의 뿌리와 줄기를 만드는 과정이 주식 투자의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나머지 십 퍼센트는 잔가지를 만들고 뿌리가 깊어질 수 있도록 영양을 공급해주는 과정입니다. 오. 주식 투자의 성공은 비밀 공식이나 컴퓨터 프로그램, 각 종목과 주식시장의 가격이 보내는 신호에 좌우되지 않는다. 그보다는 주식시장의 전염성 강한 감정에 지배되지 않는 사고방식과 행동방식을 갖추고 이와 더불어 훌륭한 판단력을 갖춘 투자자가 성공을 거둘 것이다. 주식 투자로 성공한 사람은 매우 드뭅니다.
성공한 투자가로부터 배울 수 있는 기회는 거의 없습니다. 일반인들은 주식 투자에 필요한 충분한 지식과 멘탈을 가지고 있지 못합니다. 그들 속에 휩쓸려서는 대중에 소속되어 있다는 안도감을 느낄 수는 있지만 성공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이 여기까지 교육과정을 잘 따라왔다면 주식 투자를 위한 뿌리와 줄기가 잘 형성되어 있다고 생각됩니다. 이미 일반인들을 쫓아다니고 부러워할 수준을 넘었습니다. 다음 시간은 워런 버핏의 명언에 대해 계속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